자, 여기 이제 서브노트를 제가 한번 직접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자, 서브노트의 기본적인 개념이 3일회계법인 교재. 자, 이 두꺼운 분량을 서브노트에는 압축해서 얇게 만들어 드릴게요 라고 하다 보니까, 자, 보시면 알겠지만 내용들이요, 이렇게 꼭지로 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콕콕 집어서 나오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듯이 이렇게 표로 정리가 돼 있어서, 3일회계법인 교재는 글로 쭉 써 있다라고 하면 그런 걸 이렇게 표로 요약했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내려보시면 알겠지만 뭐 글씨도 꽉 딱 꼭지로 들어서 가고 이렇게 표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실무에서 나오는 서식들도 여기에 이렇게 포함이 조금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근데 눈치 있는 분들은 보셔서 알겠지만, 자, 지금 보다 보면 뭐가 나와요? 예, 밑줄도 그어져 있고 진하게도 처리돼 있죠. 자, 이건 뭐냐면 제가 3일 회계법인 교재를 요약하면서, 자, 그 중에서도 시험에서 정말 자주 나오는 문구들입니다 라고 하는 것들을 별도로 이렇게 표시를 해드렸어요. 자, 그러니까 서브노트 이용하실 때 나중에 시간이 없으면 뭐만 하면 되겠어요? 아, 이렇게 진한 거 위주로만 탁탁탁탁탁 시험 보기 전에 들어가시면, 그게 시험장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이 한번 싹 보고 들어가면, 자, 그게 시험에서 문제를 풀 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그런 용도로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자, 이렇게 학습하고 나면 뭐가 나오냐면요, 이제 예제가 나옵니다. 자, 이 예제는 뭐냐면 재경관리사 시험에서 가장 많이 출제되었던 내용을 여기다 넣었어요. 그러니까 이 해당 항목 내용을 여러분이 위해서 학습하셨으면, 자, 그 학습했던 내용이 시험 문제에 출제됐다면 어떤 식으로 출제됐나 라는 것들을, 그 유형들을 보실 수 있게 가장 빈출되는 문제를 예제라는 걸로 해서 이렇게 포함을 드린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서브노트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는 건 뭐만 하면 돼요? 3일회계법인 교재 내용을 여러분이 따로 요약할 필요 없이 이미 다 이렇게 요약이 돼 있죠. 자, 그러면 요약이 돼 있는 거에다가 나는 이런 거는 더 추가하고 싶은데, 그러면 옆에다가 조금씩 쓰시면 되죠. 거기다가 조금만 더 쓰시면 여러분만의 서브노트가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